SaaS 기반의 보안 솔루션들이 있잖아요.
음,
클라우드 기반의. 이걸 가지고 이걸 어떻게 막죠? 외부에서 데이터가 들어오는 걸 가정하거든요. 우리가 액세스해서 거기서 데이터가 오는데 거기에 악성이 있으면 어떡하냐는 얘기잖아요.
음.
네이버나 카카오에 전화해서 당신들 보안 잘 돼 있는지 좀 봅시다. 이럴 수는 없잖아요.
그래.
근데 저희는 어떻게 한다는 거냐? BOLA, Broken Object Level Authorization이라는 공격의 예제입니다.
음,
예를 들어서 두 명의 사용자가 있을 때 사용자가 자신의 개인정보를 API를 통해서 액세스할 때 사용하는 요 ID 정보, 여기 ID 24라고 되어 있는 것을 그것을 우리가 Object ID라고 부른다라고 했습니다.
음.
그래서 예를 들어서 김영희라는 사용자는 24번이라는 Object ID를 가지고 있고 여기를 통해서 자신의 정보를 반환받을 수 있다. 만약에 이진원이라는 사용자가 BOLA 공격을 수행한다 라고 할 때 어떻게 하느냐? Object ID의 값을 다른 사용자를 지칭하도록 바꿔준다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됐을 때 API endpoint가 만약에 BOLA 공격에 취약하다라고 하면은 여기에서 다른 사용자의 정보를 반환해 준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BOLA 공격의 예제다. 여기 보시면 어떤 악성이나 이런 것이 없기 때문에 기존 보안 솔루션으로 탐지할 수 없다.
아니, 이렇게 간단하다고?
그쵸? 이렇게 간단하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호주 역사상 가장 큰 데이터 유출 사고가 바로 이 방식으로 이 BOLA 공격에 의해서 이루어졌습니다.
음, 음,
1,000만 명의 개인정보가 이 BOLA 공격으로 유출됐었죠.
네.
첫 번째로 행위 기반의 탐지 기법은 굉장히 좋아요.
음,
장점은 여러분이 기존의 API flow에서 변경시킬 게 없어요.
음,
그냥 이건 데이터만 중간에 콜렉션 해가지고 엔진에 내부적으로 돌려서 그냥 거기에서 추출, 그 어떤 데이터를, 그 값을 추출해내면 되니까요.
음,
그리고 추가적인 가시성도 제공하고, 그리고 지연 시간도 별로 없어요.
음,
얘가 들어간다고 해서. 근데 문제는 뭐냐 하면, 이거는 신규 장비를 사야 돼요, 일단. 솔루션에 따라서 이 AI 엔진이나 머신러닝 엔진의 성숙도, 그리고 고도화에 따라서 잠재적으로 오탐을 발생시킬 가능성이 있어요.
음. 네, 네.
자, 두 번째 데이터 직접 연동 기법은 굉장히 아주 심플하고 이건 거의 오탐이나 이런 가능성이 없어요.
음,
왜냐하면 매번 내가 받을 때마다 확인을 하니까.
네.
굉장히 좋은데 문제는 뭐냐면 API transaction이 엄청 많은데 그거를 보안 장비가 중간에 다 붙들고서 일일이 뒤에다 확인하고 답을 받은 다음에 하려면 일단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지연 시간이라고 하죠.
음,
latency라고 그러죠. 이게 엄청나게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이 보안 솔루션의 성능이 굉장히 고성능이어야 돼요.
음,
그리고 굉장히 복잡한 정책이 필요합니다.
이런 것들이 장단점이에요.
음,
세 번째 인증 서버 기반의 방식은 굉장히 쉽습니다, 구현이.
음,
그리고 추가적인 지연 시간도 없고 복잡한 설정도 필요 없어요.
그러네요.
근데 특정 케이스의 볼라 공격만 가능해요.
음,
이게 제가 OWASP 웹사이트에서 또 띄워온 겁니다. 토큰에서 ID 값을 추출해서 이거를 비교하는 방식으로 만약에 볼라 공격을 막으려고 한다면 그것은 충분하지 않습니다.
음, 음,
이것은 볼라 공격 중 일부 사례에 대해서만 대응이 가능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인증 서버 기반의 연동 방법 있잖아요.
음, 음, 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음,
그걸 가지고 볼라 공격을 막으려고 하면 이건 굉장히 일부밖에 막을 수 없다라는 것을 OWASP에서 전문가들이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음, 네.
아, 그렇다면은 이 방법을 내가 쓰더라도 다른 방법하고 연동해서 써야겠구나 라는 것을 자연스럽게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음, 음, 음,
그래서 저희가 가지고 있는 권고사항은 뭐냐, F5는. 일단 AI나 머신러닝 기반의 행위 기반 탐지 방식을 사용하시라.
음. 첫 번째 어프로치 방식.
하지만, 예, 첫 번째 어프로치.
네. 음, 음.
하지만 이것만 가지고 하지 마시고 여기에 보완될 수 있는 방법을 같이 쓰시라.
네. 음,
그 보완될 수 있는 방법은 인증 서버 기반의 연동 탐지 기법일 수도 있고 데이터 직접 연동 기법일 수도 있다.
음, 네.
이것은 그 상황에 따라서 선택해서 쓸 수 있다.
음,
하지만 중요한 건 뭐냐? multi-layer로 방어를 구축하시라. 그것이 저희가 기본적으로 저희 고객들한테 권고드리는 방식입니다.
음,
네, 이제 두 번째 살펴볼 것은 소위 이제 UCA라고 하는 공격입니다.
음, 음,
API top 10의 10번째에 있는 취약점입니다.
네.
Unsafe Consumption of API인데요.
음,
자, 이것은 굉장히 좀 재밌는 그 취약점 중에 하나입니다.
음,
2023년도 작년에 이 업데이트된 API top 10이 발표되면서 이 Unsafe Consumption of API라는 취약점이 발표가 되니까 소위 제가 이런 말 써도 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보안 전문가들이나 기업들이 멘붕이 됐어요. 기존의 공격에 대한 취약점과 방어라고 하면은 외부에서 기업을 공격하는 거잖아요.
음,
그럼 그거를 어떻게 방어하는지 그 얘기만 했었거든요.
맞습니다.
외부, 그러니까 supply chain 이슈를 얘기하기 시작한 거예요.
Supply chain이요?
예, API 보안인데 supply chain 이슈를 얘기하기 시작한 겁니다.
네. 음,
자, 이거를 제가 쉽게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네.
저기 그 타다 같은 차량 공유 서비스 회사를 하나 만들자.
음,
자, 이 차량 공유 앱을 하나 만들어야 되는데 차량 공유 앱 하면 반드시 들어가야 되는 게 일단 지도 들어가야 되죠.
음, 음, 음. 그렇죠.
그리고 결제해야 되죠.
네.
이거는 무조건 필요하잖아요.
맞습니다.
돈이 엄청 많으면 그러면 둘 다 만들면 돼요.
직접 개발하든지. 음,
근데 그거는 굉장히 바보 같은 짓이죠.
그렇죠.
왜냐?
음,
전 세계에서 제일 좋은 구글 맵이라는 게 있잖아요. 한국에도 네이버 앱, 맵, 카카오 맵 이런 거 있잖아요. 그 API 다 제공하거든요. 그거 그냥 연결해서 API로 연결하고 돈 내고 쓰면 됩니다.
맞습니다.
그게 그냥 만드는 것보다 훨씬 쉬워요. 실제로 많은 기업이 이렇게 합니다.
음,
모든 모듈을 자기가 다 개발하는 게 아니라 특정 모듈은 외부에 있는 서비스를 갖다 써요, API로.
음,
근데 이 Unsafe Consumption of API가 얘기하고 있는 건 뭐냐면 만약에 이 회사들이 침해가 되면 어떡할 거야?
음. <laughs>
그러니까 이 Unsafe Consumption of API가 기본적으로 얘기하는 건 뭐냐면 야, 큰 기업이든 작은 기업이든 외부 API를 예, 너희 앱 중에 상당수가 외부에 있는 API 데이터를 갖다 쓰는데 그게 만약에 침해되면 얘네를 통해서 이 외부 서비스를 통해서 악성 데이터가 전송되면 너희한테 그러면 너희 그거 어떻게 막을 거야?
어디 하나가 뚫리면, 어디 하나가 뚫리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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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냐하면 모든 보안 솔루션은 어떻게 디자인되어 있냐면 기본 디자인이 공격은 외부에서 들어온다예요.
음,
근데 이 경우는 내부 사용자가 외부에 가서 데이터를 가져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보안 솔루션이 무용지물이에요.
네,
F5는 load balancer로 시작한 회사입니다. 그래서 connection을 소위 이렇게 다루는 방식, 이것이 기존 보안 회사들하고는 달라요.
음,
저희 그쪽에서부터 출발했기 때문에 거기에 굉장히 특화되어 있거든요. 제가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냐면 이 F5 솔루션은 기본적으로 보안을 하더라도 사용자 세션과 서버 세션을 따로따로 관리하면서 거기에 각각 내가 원하는 다른 보안을 올릴 수가 있어요.
음, 음,
SaaS 기반의 보안 솔루션들이 있잖아요. 클라우드 기반에. 이걸 가지고 그 솔루션을 가지고 이걸 어떻게 막죠?
음,
왜냐하면 그 솔루션들은 기본적으로 외부에서 데이터가 들어오는 걸 가정하거든요. 이거는 지금 우리 내부의 앱이, 내부의 사용자가 우리가 액세스해서 거기서 데이터가 오는데 거기에 악성이 있으면 어떡하냐는 얘기잖아요.
음, 음,
네이버나 카카오에 전화해서 당신들 보안 잘 돼 있는지 좀 봅시다. 이럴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보여주지도 않고.
네,
근데 저희는 어떻게 한다는 거냐? 제가 예제로 한번 들어드릴게요.
음, 네, 음,
F5 XC라는 distributed cloud라는 서비스는 SaaS로 하는 서비스도 있지만 저희가 이걸 소프트웨어 형태로 데이터 센터 내에다가 설치하실 수도 있어요.
음,
내부에다가 private 도메인을 하나 만들어요.
음,
여기 보시면 api.external api.private 이 도메인은 우리 회사 내에서만 사용 가능한 거예요.
음,
내부 DNS 서버에 이걸 등록을 해요.
음,
그 다음에 개발자들이 자, 앞으로 카카오나 네이버나 구글 맵 API를 사용하고 싶으면 도메인을 이걸로, 예, 도메인을 이걸로 찍어.
음. 무조건 요 도메인을 써야 돼. 음, 음, 음,
그렇죠. 이렇게 하면은 트래픽이 그냥 여기만 pointing하면 돼요. 트래픽이.
음,
그러면 저희가 중계를 해서 보내요. 실제로 네이버나 카카오나 구글로.
그래서 거기에서 데이터가 오면은 그걸 저희가 검사한 다음에 그게 안전한 경우에만 다시 앱에 전달해요.
음, 음, 네.
근데 만약에 외부가 해킹됐다.
네. 음,
저희가 오는 응답 값을 다 검사를 하기 때문에 이것을 저희가 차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음,
API의 라이프 사이클이라는 것을 좀 이해하실 필요가 있는데요.
네.
비즈니스 요구사항에 의해서 디자인이 되고 개발은 개발자가 하고 이것이 제품화되고 나면은 운영자들에 의해서 운영이 되거든요.
음, 네. 그렇죠.
그래서 이 라이프 사이클을 이해를 하셔서 거기에 맞는 보안을 하시는 게 필요합니다.
음,
저희는 그것을 API의 end-to-end 보안이라고 저희가 이제 부르는데요.
음, 음,
이거를 API life cycle loop이라고 그러거든요.
음.
이 loop을 기준으로 오른쪽 동그라미 있죠. 오른쪽 동그라미를 저희가 뭐라고 부르냐면 Shift Right라 그래요.
Shift right.
혹은 Shield Right라 그럽니다.
네. 음,
또 다른 말로는 Runtime Protection이라 그래요.
음,
그러니까 API가 일단 출시되고 나면 그 다음에 그것을 모니터링해서 거기서 악성을 잡아낸다라는 뜻이에요.
음, 음, 음,
근데 이 Shift Right도 중요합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음.
근데 기존의 F5 솔루션은 이것만 가지고 있었어요.
네, 네.
하지만 왼쪽이 중요하지 않다라는 뜻은 아닙니다. 왼쪽도 중요하죠. 근데 그것을 왼쪽을 뭐라고 하냐면 우리가 Shift Left라 그러죠. 근데 그동안 F5는 이 Shift Left가 없었어요.
음,
근데 저희가 지난달에 새로운 회사를 하나를 인수했는데 WIB라는 회사를 인수했습니다.
네. 네. 음,
근데 이 WIB가 라는 회사가 해주는 게 뭐냐?
음, 음, 개발 단계의 코드를 분석해 주는 거군요.
그게 바로 Shift Left입니다. 코드. 맞습니다.
음,
개발 단계에 있는 소스 코드나 이런 것들을 가져와서 거기에서 잠재적으로 포함되어 있는 취약점들을 scanning하고 테스트해서 거기에 취약점을 찾아내는 겁니다.
음, 음,
현재 그 좀 큰 보안회사 중에는 F5가 유일하게 이 Shift Left와 Shield Right를 한꺼번에 제공할 수 있는 그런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있다는 점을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전반적인 API 보안에 관련된 A to Z까지 전체를 다 커버하기 위해서는 operation 쪽만 감당하기에는 한계가 있는 거지 않습니까?
네.
그죠? 네. 개발 단계에서 취약되는 포인트가 뭔지를 근본적으로 해결해야 되는데 거기에 관련된 해결책을 이제 가지고 있게 됐다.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네.
운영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기존에 개발자들이 개발하는 단계에 어떤 취약점이 있는지 보안팀은 몰랐잖아요.
음, 그렇죠.
내가 운영할 때 사용하는 그 콘솔에서 이제 개발 단계에 발생하는 취약점도 내가 볼 수 있는 거예요.
음, 음, 네.
그래서 보안팀의 가시성이 그동안은 운영만 보다가 이렇게 넓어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확 넓어지네요. 네. 네. 알겠습니다. 특히나 이 API 보안에 관련돼서는 개발과 그 운영 단계, 보안 단계의 이것들이 아주 close하게 협력이 되어야지만 제대로 가능하겠다. 그래서 어쩌면 이 API 보안이 앞으로 더 부각이 되고 더 중요한 포인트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